공부 기간은 총 일 년 육 개월 됐고요. 처음에 일 차 하고 삼 개월 일 차 공부하고 사월부터 칠월까지 공부해서 삼 개월 공부하고 법규 시험 봤는데 사십칠 점 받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받을 수 있었냐면 이제 제가 강정훈 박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찍기 책 있잖아요. 이제 처음, 그러니까 강정훈 박사님 기본 강의 듣고 기본서를 그 부분은 싹 다 정독을 했어요. 그리고 거기 기본서에 보면은 박, 박사님께서 그 논점별로 문제를 다 정리를 해놓으셨어요. 그 진짜 귀중한 자료거든요. 왜냐하면 이론만 보면은 답을 어떻게 써야 될지 감이 안 와요. 근데 그거를 꼭 보세요. 그걸 꼭 보-, 보시면은 아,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러면 내가 이 논점에서는 어떤 어떤 부분에서 중요도를 가지고 공부를 해야겠다. 이런 가이드라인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그 다음에 그래서 저는 기본서를 처음 기본 강의 때 굉장히 정독을 했어요. 정독을 하면서 그 부분을 굉장히 숙지를 하려고 했었고, 그 다음에 그 시험 한 달 전부터는 기출문제, 아니, 찍기 그 책에 나온 다음부터는 제가 그 찍기 책에서 이제 어, 감정평가사 법이랑 공시지가 부동산 공시법은 이제 법 이름도, 법 이름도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공시, 공시법, 예, 공시, 부동산 공시법은 공부를 아예 안 했어요. 그리고 이제 보상법만 공부를 해서 일 번, 이 번에서 점수 받아서 사십칠 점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찍기 강의, 그러니까 박사님 찍기 강의 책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거를 보시면서 문제 보시고 답 보시고, 그래서 거기서 뭐가 중요한지, 그래서 자기만의 서브를 만들면은 가장 좋은데 자기만의 서브를 만들, 만드는 게 사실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동차를 하시거나 직장 병행하시거나 시간 조절 많이 못 하시는 분은 또 강 박사님이 굉장히 많이 서브를 주시거든요. 그 서브 중에 자기 스타일에 제일 맞는 걸 하나 고르셔가지고 그거를 무조건 암기를 하세요. 근데 무조건 암기를 하지 마시고 그 암기를 하실 때 중요도가 있어요. A, B, C, D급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암기 시작할 때는 A급부터 시작을 하시고 A급 암기가 끝나면 A급을 복습을 하면서 B급을 들어가세요. 그리고 B급 암기가 끝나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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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A급과 B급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C급을 들어가세요. 그러면서 A, B, B를 다시 보면서 또 C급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C급 한 번 볼 때 A급 두 번, B급 두 번, 아니, B급 이제 두, 아니, A급 세 번, B급 두 번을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중요도에 따라서 암기 회독수를 늘려가는 거거든요. 근데 암기를 본격적으로 언제부터 그럼 하냐? 그거는 저 같은 경우는 십이월까지 모두 제 법규 서브를 만들었었거든요. 십이월까지 법규 서브를 만들고 그 서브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이제 암기 계획을 세워서 일월부터 저는 암기를 들어갔어요. 근데 세, 제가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조금 빨랐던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빨리 하시면 그것도 단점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뭐가 중요한지 모르니까 조금 양이 많거든요. 근데 되게 꼼꼼하게 공부를 하게 돼요. 근데 나중에는 회독수가 늘어날수록 아, 문제는 이런 것만 나오는구나. 그래서 중요도에 따라서 그거 내가 맨날 쓰던 거, 예를 들어 처음에는 다섯 줄 썼다면 나중엔 세 줄만 쓰게 되고 점점 성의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제가 봤을 때 한 삼 개월 남겨두고, 그러니까 일 차 시험 끝나고 암기는 들어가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 그래서 가장 높을 때 시험을 보셔야 되는데 사실은 저는 그게 한 사월 정도에 왔었던 것 같아요. 피크가. 그래서 사월부터는 이제 다 안다. 그래서 막 대, 되게 대충 좀 쓰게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실제 시험에서도 제가 평소에 스터디 때 저는 글씨를 굉장히 빨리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스터디 때 한 스물세 장, 스물네 장까지도 썼었어요. 그러니까 다 쓰고 싶으니까 아는 거를 썼는데 이제 점점 시험이 가까울수록 저는 스트레스가, 아, 이걸 내가 시험 때 긴장해서 다 못 쓰면 어떡하지? 그래서 굉장히 많이 적게 쓰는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시험날 실무에서 완전 멘붕이 좀 와가지고 제가 혜성평가사님처럼 담다, 담대하지 못해가지고 그냥 되게 망쳤어요, 시험을. 그래서 저 떨어졌다고 생각해서 시험 안 보고 집에 갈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남편한테 전화를 했더니 남편이, 아, 그래도 내년을 위해서 경험이라도 하고 와라. 이론 법규는 보고 와라. 또 그러다가 이론 법규에서 수석하면은 또 기록 그 수석한 혜성님처럼 <laughs> 인터뷰라도 시켜주지 않겠냐. 그래서 이제 제가 남편 말에 용기를 얻고, 그래 시험이라도 보고 가자 해서 이제 이론이랑 법규를 썼는 봤는데, 좋은 점은 어, 만약에 제가 시-, 실무를 잘 봤으면 이론 법규도 수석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오히려 더 잘 쓰려고 하다가 더 점수가 낮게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되게 마음을 비우고 봤거든요. 그냥 아는 것만 쓰자 되게 편안하게 봤어요, 솔직히. 그리고 법규도 사실 법규가 일, 이, 삼, 사 번 문제가 딱 봤을 때 너무 강 박사님 스터디 문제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사 번 빼고. 그래서 어, 너무 마음이 좀 편해지긴 했는데, 근데 이제 제가 시간이 없어서 실무를 다 못 풀었기 때문에 제가 스터디 하듯이 다 꼼꼼하게 쓰면은 난 떨어지겠다. 이거 점수 못 받겠다. 아니, 시간 내에 못 쓰겠다. 이런 생각이 되게 들어서 일 번을 풀 때 삼십오 분 만에 그냥 풀어버렸어요. 그냥 대충 썼어요. 솔직히 사업인정 고시의 법적 성질을 쓰라고 했으나 쓰기 싫었어요. 모르는데 <laughs> 그냥 모르는데 지어서 쓰기 싫었어요, 솔직히. 왜냐면 나머지 문제는 다 아니까. 사 번 문제 뭐 그냥 대충 그냥 지어내서 쓰면 되고, 그래서 그냥 안 썼어요. 그랬더니 제가 이십이 점인가 밖에 안 나왔더라고요, 일 번 문제가. 근데 삼십오 분 만에 일 번을 풀었잖아요. 그러니까 장점이 이 번, 삼 번은 그러니까 시간 좀 여유가 있으니까 제가 굉장히 정성 들여서 썼어요. 그래서 이 번, 삼 번은 칠십 퍼센트가 넘게 나왔거든요. 그래, 그리고 이 번 점수가 일 번 점수보다 높게 나왔어요, 저는. <laughs> 네, 그리고 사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인정 고시가 이제 아니, 네, 사무소 개설 신고가 없어졌기 때문에 그냥 공부를 안 했는데, 제가 그래도 혹시 몰라서 그 법인 사무소 직원은 신고랑 그걸 하잖아요.
사, 사무소 개설.
그래서 이제 자기 완결적 신고랑 수리를 요하는 신고를 공부를 따로 했었긴 했거든요.
그리고 그 이십일 조, 이십구 조인가요? 사무소 개설이? 네, 이십구 조 조문, 아, 이십일 조 조문 적고, 그 다음에 그 말씀하신 대로 의의 같은 거 적고, 저는 그 의무, 그 다음에 이거를 등, 등록을 이렇게 개-, 개설을 하면 무슨 일을 할 수가 있는지를 썼어요.
이십일 조, 이십일 조.
그러는데 시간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고, 자기 완, 예전에는 신고를 했었어야 됐고, 그 신고에는 두 가지가 있고, 자기완결적 신고랑 수리를 요하는 신고가 있다고 해서 그냥 배우, 공부했던 거 그냥 막 썼어요. 그랬더니 혜성님이랑 똑같이 삼 점 오 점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다 풀었는데 시간이 또 남는 거예요. 한 이 분인가 삼 분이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시험 보러 들어가기 전에 되게 이 문제가 나오면 꼭 이거 써야겠다고 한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소송에, 그러니까 어, 소송, 소송에 대해서 이 소송 요건을 쓸 때는 그 대소원전 기간피 있잖아요.
전기와 비.
그걸 다 쓰겠다. 이걸 되게 자, 다짐을 했어요. 그래서 그 소송 요건을 꼭 쓰겠다고 되게 이 소송, 소의 요건을 충족하는지 안 하는지, 그래서 대소원전 기간피가 충족이 되는데 뭐가 문제니까 나는 이 부분을 논하겠다라고 해서 다음으로 넘어가겠다고 되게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그걸 못 쓴 거예요. 그래서 되게 너무 너무 안타까웠는데 시간이 남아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뒷면 다 사 번까지 다 풀고 마지막 장에 삼 번에 추가, 삼 번에 이 번에 추가 해가지고 그걸 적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조금 점수가 높게 나와서 아마 합격생 중에 실무 점수 제가 제일 낮을 거예요. 왜냐면 사십 점인데 사십 점 밑에는 떨어지잖아요. <laughs> 네, 근데 제가 이론 법규는 그래도 조금 평균보다 높게 나와서 총점으로는 조금 그래도 하이 아주 그 문 닫고 들어오지 않는 수준으로 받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사실 저는 실무가 자신이 없었지만 스터디 내내 실무 점수는 굉장히 잘 나온 편이었거든요. 잘 나왔지만 어, 그래도 자기가 자신이 없다고 생각을 하면 저는 법규에 본인 시간을 굉장히 많이 투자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혜성평가사님께서 아까 그 좀 약간 디스한다고 하는 사람이 저예요. <laughs> 네, 하루에 저는 열세 시간씩 공부했고 그 조문까지 다 진짜 줄까지 해서 복사하듯이 외웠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던 거는 제가 실무에 좀 자신이 없었기, 실무나 이론에 좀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법규만이 살 길이다 해서, 근데 법규는 정말 정직해요. 여러분이 시간 투자만 하면 법규는 그 노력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강정훈 박사님이 하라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제가 한 가지 마지막으로 팁 하나 더 알려드리면, 저는 베타를 작년에 이제 같이 하게 됐었는데 여러분 중에 베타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안, 안 하시는 분이 더 많으시겠지만 어, 스터디를 다들 하시잖아요. 그럼 스터디 할 때 베타 답안을 통으로 저는 외웠어요. 매주. 그래서 미리 저는 베타 답안을 통으로 외워서 스터디 때 그냥 쓰기만 했어요. 그리고 삼 기 때부터 문제를 안 보고 풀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법규, 근데 왜냐하면 스터디에서 완벽하게 쓰기가 힘들어요. 사실 처음에는. 아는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나와서 연습해보는 게 의미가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는 게 없는데 쓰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 그래서 저는 베타 답안, 문제 지금 미리 알려주시잖아요. 그거를 자기가 미리 답안을 작성을 해보세요. 꼭. 왜냐하면 그 답안을 작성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실력이 늘어요. 어떤 부분을 써야 되는지, 길이는 어떻게 조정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걸 굉장히 많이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꼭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거를 일주일 내내 저는 매일 암기를 했어요. 그 베타 답안을 제가 쓴 거를 매일 암기를 했고 매일 암기를 해서 현출을 토요일 날 나와서 했어요. 근데 그게 이제 도움이 될까라고 저도 생각을 했는데 제가 삼 기 때부터는 문제를 이제 안 보고 풀기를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베타 답안을 미리 이제 문제를 알려주시면 제가 여기 나와서는 다음, 다음 주 문제를 가지고 와서 풀고 그 전주 저는 답안을 미리 쓰니까 다음 주 문제를 먼저 풀고 풀었거든요. 그래서 삼 기 때 사실 이 기, 이 기 마지막 주부터 그렇게 했는데 이 기 마지막 주에 솔직히 되게 좀 걱정을 했어요. 내가 일 년, 거의 일 년 가까이 공부를 했는데 이제 처음으로 현출을 해보니까 잘 쓸 수 있을까. 근데 그때 제가 법규 일 등을 또 했어요. 스터디에서. 안 보고 썼는데. 왜냐면 그동안 베타 하면서 그걸 다 외운 게 그대로 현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것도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니까 여러분이 베타 답안까지 쓸 시간이 없다 그러시면 제가 했던 베타 답안 주시잖아요. 지금도 그 베타 답안을 통으로 외우셔도 돼요. 남이 쓴 것도 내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활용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 오늘 그 조선희 평가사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어? 어? 그래가지고 엄청 우리 어, 법규 관련된 쟁점을 잘 말씀해 주셨고, 우리 저 저거는 저기 공식 저거로는 여기까지 좀 하시, 해주시고요. 이제 그 비공식적으로다가 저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